아, 턴 안 들어갔다.
전초기지요?
빨리 턴, 아, 턴 넣었어, 턴 넣었어, 턴 넣었어.
네, 전초, 전초, 전초.
빨리 턴, 턴, 연턴. 한 명만 더. 아우, 씨.
아.
아우, 야, 저거 있다. 바로 위에 있다. 아, 오버턴, 오버턴. 야, 턴 들어갔다, 손 들어갔다. 공포 걸어가, 공포. 아, 씨발. 아,
<laughs> 아씨.
아, 늦었어. 아, 아, 까비, 까비.
아,
상아탑, 상아탑. 독밥이네, 이거. 도발 걸어라, 빨리.
오, 이무기. 점수를 못 먹었네?
<laughs> 미안, 내가 턴, 턴부터 넣었어.
아, 늦게 와가지고.
야, 왔다, 왔다. 야, 두 명 있다, 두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어, 나 죽었다, 이거.
오,
네 명, 네 명, 빨리 다 와. 전투 다 와.
오, 오,
전투 다 와. 야, 턴이 안 풀려. 아직까지 안 풀렸어, 턴이. 와, 씨. 자, 전투.
오.
빨리 와, 빨리 와. 계속 와, 계속 와. 돌킬 찍었어. 우리 파 돌킬.
오.
야, 이무기 죽는다, 이무기 죽는다. 어, 살았다.
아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우, 뒤, 뒤진 줄 알았네요.
야, 돌킬 찍었어, 돌킬. 우리 파 돌킬.
아.
야, 예술이 어디 갔어?
말 있잖아. 아, 아지 있잖아요, 아지. 아니, 아니, 제가 찍어서, 사람을 찍어서 할게요, 제가.
아니, 이상해. 왜 파티 안 주냐고.
컴퓨터니까.
얘기를 해줘, 그럼. 이, 일, 고. 고고, 다 같이 가야 돼. 돌킬 찍었어, 우리 파 돌킬 찍었어.
오,
돌킬 찍었어, 우리 파.
돌길이. 찍었어요, 돌길이.
돌킬 찍어, 돌길이. 돌킬 찍었어.
아, 죽었다, 씨.
죽었어? 아, 돌길이.
돌길이.
아, 똥꼬, 아, 똥꼬발도 와 있다. 아, 씨. 야, 빨리 와, 다 와.
조용히, 조용히.
다 와. 밀었어, 다 밀었어. 조용히. 다 밀었어, 오케이. 헬지로 와, 오케이.
똥꼬, 똥꼬, 똥꼬.
똥꼬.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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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다치, 다치. 다치 다, 야, 무조건 죽여야 돼. 아우, 씨. 야, 법사 와라. 야, 법사 아지. 아니, 법사 견추지로 와. 어, 힐, 어, 오케이, 오케이. 눈만 줘. 야, 왔다.
조용히,
조용해라. 오케이, 턴 넣었어. 야, 타이어 뭐해, 빨리 쳐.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만 죽여, 조용히만.
다음에 돌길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야, 이씨, 이게 살았다고?
해우리, 해우리, 해우리.
아수라, 해율, 해율이, 해율이.
자,
야, 징 보고 찍어. 징 아닌 사람들은. 오케이. 왔다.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왔다. 나이스.
샤.
박스, 박스.
돌길이, 돌길이.
왔다. 돌길이 왔다. 돈 좋아, 돈 좋아. 한 번만 더.
오, 나이.
아, 질 다 들어갔다. 씨.
아, 와.
아, 까비.
저걸 살아가네.
타임 끝났어. 똥꼬!
똥꼬, 똥꼬. 탕.
똥꼬발!
자.
나이스! 아, 피 하나.
산적, 산적, 해율.
산적, 산적.
바로. 해율.
왔어, 왔어. 산적.
탕.
왔어.
해율.
터, 턴 넣었어.
아,
아, 픽살이 났어. 미안해. 야, 삼두, 삼두 다 오라고 그래, 빨리. 산적.
아,
아까 산적 누가 잡았는데? 그, 보, 어디가? 다 어디가?
조용히.
왔다, 조용히.
조용히.
야, 온다니까. 왔다. 이 새끼 한 놈 찍어 먹으려고 와.
조용히.
됐어. 야, 조용히부터 찍어. 조용히 날리면 끝나. 조용히 날리면 다 끝나.
조용히.
그냥 조용히 날리면 돼. 법사 찍히면 날러. 법사 찍히면 날러. 무조건 조용히만 찍어. 조용히 찍, 날리면 끝나. 오케이. 자, 해유리. 우리 파 해유리. 피 딸리면 배려해. 뒤에 조심해. 뒤에 원퍼 조심해라. 원퍼하고 이무 조심해라.
네, 보고 있어요.
아니야, 밀어, 다 밀었어. 빨리 와, 바로 와. 오케이. 해유리 처음 밀었어. 죽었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자, 도끼질. 우리 파 도끼질. 자, 도끼질.
조용히.
자, 조용해라.
아, 도끼질이야?
아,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야, 샤디글로 바꿔. 샤디글로 바꿔. 샤디글 먼저 날리고.
내려갔다 왔어요.
야, 샤디글. 우리 파 샤디글. 지금 보세요, 징, 샤디글. 샤디글. 야, 우리 파 샤디글 때리고 있는 거야? 자, 도끼질.
도끼질, 도끼질.
야, 끝.
도키지 안,
야, 박스, 박스. 야, 텔지 박스. 야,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왔어. 턴 넣었어.
컴퓨.
네, 컴퓨, 컴퓨 들어갔다. 아, 나이스.
자.
좋았어. 박스.
근데 구천이 한번 쳐.
구천이었다.
야, 야, 전부를.
구천이.
야, 구천이 빨리 까, 까, 까.
그,
구천이 죽여. 죽이고 가자, 우리. 이 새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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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냥 쳐.
야, 구천이 까, 까. 존나 까, 구천이. 구천이 막, 얘만 날리고 배려하자, 우리.
와.
나갔다 면 받고 왔네.
간다.
아, 피가 쫙쫙 따네. 조용히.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한 번 더 죽어라. 죽고 가라, 이 새끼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니야, 미운.
녹는다, 녹는다.
컴퓨, 컴퓨 넣었어, 컴퓨 넣었어. 야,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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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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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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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어, 근데,
하나, 둘, 어, 어, 다 와, 빨리. 자, 면 받고. 자, 지도 클릭. 야, 너 수동으로 한번 써줘야 되는데. 자, 삼적 간다. 하나, 둘, 셋, 고. 빨리 와. 왜 아무도 안 와, 씨발.
형, 형, 저 갔어요.
야, 빨리 와. 바꿨어. 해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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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해우리. 해우리 찍었어, 우리 해우리.
아, 나만 치고 있네.
우리 해우리. 해우리 찍었어, 해우리. 어디요? 산두! 자, 다음 돌끼리. 지금 바꿨어, 돌끼리. 오케이. 자, 조용해라, 조용해라, 찍었어. 자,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뭐해? 조용해라, 왜 안 때려? 가운데 있잖아. 날라와, 다 날라와. 안전. 조용해라, 조용해라. 지금 안 죽는 거야, 이거.
어,
어, 조용해라. 조용해라, 앞에 조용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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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용해라. 오케이, 손 들어갔다. 텔지 안전. 빨리 텔지로 와. 다 날려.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도끼질. 도끼질, 도끼질. 오케이. 야, 저런 병신들 캐 한 번씩 따줘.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도발 들어갔다.
턴 들어갔다. 아, 까비, 씨.
같이.
아, 아, 다 치고 죽여야 되는데. 야, 박스, 박스, 박스. 왔다, 호구 왔다, 호구 왔다. 오예, 호구 왔다. 오예, 점수. 무조건. 야, 빨리, 빨리. 어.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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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들, 베, 아, 법사 베르.
샤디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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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디글 찍었어, 샤디글. 자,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계속, 계속 샤디글. 샤디글, 오케이, 턴 들어갔어, 샤디글.
아, 좆됐다. 나 죽었다.
오케이, 죽었다, 이거. 아, 베레, 베레, 베레.
나도 죽었다.
이무기, 이무기, 이무기. 이무기, 한 번만 살려줘.
어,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살았다.
어.
샤디글, 샤디글. 오케이, 샤디글 다이. 한 번 살려줘.
오케이, 턴.
한 번 살려줘.
자.
살려줘. 야, 야, 나 한 번 살려줘.
오, 오,
야, 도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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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 살려줘. 어, 야, 나 heal, heal, heal. 아, 야, 시서 힐. 시서 힐. 어, 나 턴 계속 들어와. 야, 누, 야, 야, 나 왜 턴 안 끊겨?
오십오, 오십이, 조용히.
오, 살았다, 씨. 야, 아직 바로 갈게. 바로 날릴게. 현재 바로 날랐어.
형, 오세요. 안전, 안전.
어, 씨발, 야, 나 뭐냐? 턴이 왜 일 분 동안 안 끊기냐? 와, 힐 감사. 엠슬리 감사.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와, 힐 아니었으면 죽었다.
조용히, 조용히. 어, 나 죽었어. 나도 죽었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점프.
아, 엠슬리 나이스 샷. 엠슬리 나이스 샷이었어.
해유리.
자, 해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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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우리. 해우리 턴 들어갔다. 해우리, 해우리, 해우리. 야, 다 내, 다 무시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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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다 무시해. 어. 야, 샤디글.
이그리. 탕.
샤디글, 샤디글. 오케이, 턴 들어갔어.
탕 들어갔다.
컴퓨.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갔다, 갔다, 갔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갔다.
어. 죽었다, 죽었다. 무조건 죽었다. 아, 뭐야, 이거.
어, 아, 그지, 그지.
도끼질. 도끼질 뭐하냐, 도끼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어, 왔다.
왔다!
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니, 야, 샤디글 찍었어, 우리 샤디글. 샤디글 찍었어. 우리 판 샤디글 찍었어. 샤디글, 샤디글 계속 쳐, 우리 판. 샤디글. 우리 판 샤디글. 우리 판 샤디글. 야, 통 걸었어. 컴퓨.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우리 판 샤디글.
우와.
베라메, 야, 베레, 올베레, 올베레, 올벨. 올베레. 면 받고 다시 들어가. 자네, 사람이 좀 자네 존나 늘긴 늘었다. 아수라도 왔네. 잠깐 대기, 대기. 대기.
어우, 점수가 달달한데, 오늘?
야, 나 도움만 존나 뜨고, 씨. 아. 다 안 왔잖아, 우리.
형 지금 보여요?
어. 오, 야, 예슬이도 해율이 먹었네. 오십삼, 오십삼 오라고, 오십삼. 왜 다 어디 갔어?
오, 오, 오,
그래, 다 왔다. 다 왔지?
어, 인원 많은데?
다 왔지?
가시죠.
안 온 사람 손 들어봐. 아, 못 드냐? 가자. <laughs> 가자, 고고.
저, 자연장님이 좀 운동 따라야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타이. 야, 타이.
타,
또 다음 타. 얘 맨날 뭐하냐?
아,
있어요, 있어요.
죽여버려.
그렇게 하면 형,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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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빨리 와. 가자, 다 같이.
디코 키고 있어요, 지금 블랙이.
아, 빨리 와. 나 죽일 거요.
오.
가자. 아니, 격수들하고 어차피 잠깐 같이, 어. 그 앞에서 한번 멈춰, 뮨 밖에. 야, 밑에서 위로 들어가자, 밑에서 위로. 아, 밑에가 넓다.
밑에서,
위에서, 위에서 밑으로 가자, 위에서 밑으로. 어, 위에서 밑으로 가자, 위에서.
어? 저, 조파형 왔네?
야, 쪽방에 왔다. 아, 일단 한 번 놀고. 쪽방에 오라 그래, 일단. 야, 뮨 한 번씩 돌려줘.
딸이
다시 뮨 한 번. 사이오 위로 올라와, 그쪽.
공수가 안 팔려.
어, 밑에 보이니까. 좀만 더 와봐, 좀만 더 와봐. 자, 뮨 한 번씩 뿌려줘, 뮨. 자, 들어간다, 격수 들어간다. 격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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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어.
어, 간 거 아니야? 잡고? 자, 다치! 다치, 다치, 다치!
턴!
아, 어디가, 어디가. 다치, 다치, 다치!
다치, 다치, 다치!
야, 다치 넣었다, 턴 넣었다. 야, 나 들어왔다. 야, 나 힐 좀 줘라. 오케이, 나이스. 자, 아수라 여신. 우리 아수라 여신. 우리 파 아수라 여신. 우리 파 아수라 여신 찍었어, 우리 파. 우리 파 아수라 여신. 오케이, 턴 들어갔어. 자, 우리 파 아수라 여신. 여신, 여신이, 여신이, 계속 여신이, 여신이, 여신이. 자, 여신이. 여신이, 우리 파 여신이. 여신이, 야, 여신이 왜 안 넘어가? 야, 여신이 때려, 여신이.
아씨, 졸라 때리네.
오케이, 야, 옆에 텔지로.
밑에, 밑에.
도끼질, 도끼질. 야, 텔, 야, 텔, 도끼질. 다 와.
텔지, 텔지, 텔지!
텔지로 와, 텔지로 와. 텔지로 와. 밀었어, 다 밀었어. 오케이, 나이스. 야, 돌길이, 돌길이. 돌길이. 돌길이 찍었다, 돌길이. 나이스, 날렸고. 여신이, 여신이. 야, 나 민좀 줘라.
형, 여,
어.
이그리, 이그리!
자, 아니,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찍었어, 샤디글.
도끼질!
오케이. 자, 도끼질. 자, 도끼질, 도끼질. 손만 너가, 누가. 오케이. 도발 들어갔어. 나이스 턴. 나이스, 꾀깨다.
회오리!
야, 해요리, 해요리, 해요리. 해요리. 야, 밑에, 밑에, 밑에.
차디글!
샤디글, 밑에, 밑에, 샤디글.
이그리!
샤디글. 샤디글. 오케이. 여신, 여신이.
열심히, 열심히!
아수라, 아수라.
신이. 야, 텔지 안전. 텔지로 다 와, 텔지로. 텔지로 와.
아수라, 아수라.
옆에, 옆에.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오케이. 야, 해요리.
아수라, 아수라.
다시 또 왔어. 해요리 또 왔어, 해요리. 해요리, 해요리, 해요리. 오케이. 샤디글. 샤디글.
이그리 턴!
샤디글.
턴!
나이스.
샤이피들.
아, 또 들어갔는데, 씨.
아.
조용해라, 조용해라.
다트, 다트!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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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조용해라, 조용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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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야 돼. 오케이, 조용해라. 이거 죽었다. 턴 또 들어갔다, 이거. 어, 나이스.
자,
자, 해요리. 아, 여신이, 여신이. 우리 여신이 지금 받았어, 여신이.
여신 턴 들어왔어요. 여신 턴 들어왔어요. 아, 사디를 바로 들어왔어요.
여신이, 여신이. 자, 샤디걸, 샤디걸. 자, 다음 샤디걸. 자, 샤디걸, 샤디걸, 샤디걸. 두 장이 도발 한 번만 들어가라. 그럼 이 새끼 죽는다. 연턴 들어간다. 샤디걸, 샤디걸, 샤디걸.
턴!
나이스 턴 들어갔어. 자, 아우, 까비, 씨.
어,
아까비.
아, 존나 까비. 자, 텔지, 안전. 자, 조용해라.
조용히.
어,
조용해라, 왔다. 조용해라, 조용해라.
아, 까비.
오케이.
그래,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았어. 야, 아, 저, 아, 예슬이냐? 예슬이 위로 좀 와. 고고, 빨리 와. 늦게 오면 다 죽어, 우리 편. 도끼질, 도끼질 찍었어. 도끼질 찍었어, 도끼질. 자, 도끼질 찍었어. 늦게 오면 우리 편 죽는 거야. 자, 도끼질. 도끼질. 야, 뮨 맞아, 뮨만. 아지트에서. 야, 두 자리 잠수다. 아이씨.
아,
도끼질, 도끼질.
아, 돌끼리, 돌끼리 찍었어, 돌끼리. 돌끼리. 우리 파, 돌끼리. 돌끼리 찍었어, 우리 파, 돌끼리. 돌끼리, 돌끼리, 돌끼리. 야, 야, 밀렸다, 이거.
너무 아파.
아씨. 야, 왜 다 안 와? 야, 그럼, 야, 그냥 중으로 발이 가자, 우리가. 중 가오세요. 야, 두 잔이 앞으로 와봐. 야, 아니, 얘네, 야, 길을 다 막아야 한다니까? 그래야 얘네가 다 밖으로 안 떨어져.
그 방금 이십구 분.
격수가 먼저 들어가면, 어, 격, 격, 내가 뭐,
네, 이십구 분 자크 컷이라 해줘요.
다 와. 조판 어디 갔어? 빨리 다 와야지. 원거리들이 당겨줘야 돼, 징 찍어주면.
자크 발이 그 끝나자마자 동두 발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야, 조파형 어디 갔어?
제가 보조로 갔다 왔어요.
조파형,
어? 어, 왔다. 야, 됐어.
조파형 와요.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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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저 안에서 뮨 한번 뿌리고 격수 들어갈게. 어, 뮨 돌려줘, 여기서.
여기서 돌려야 돼요. 여기서. 두자나 민 받고 들어가.
어, 여기서 뮨 돌려줘, 뮨. 뮨 다시 한번 돌려줘. 오케이, 고. 어, 잡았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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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있다, 있다. 언덕에, 여기, 여기.
들어와, 들어와.
여기 언덕에 있잖아. 여기, 여기 차디글. 됐어요. 바로 들어가요.
동으로 와, 입구가 입구.
바로 들어가. 동, 동, 동입, 동입, 동입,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동입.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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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가.
야, 찍었어, 도끼질. 야, 놀고 있다, 이 새끼들.
아, 닌텐도, 닌텐도.
아이씨, 뭐야.
아,
아, 뭐야. 야, 뭐 잡았냐? 아, 얘 뭐, 야, 지금 웜이다, 웜. 웜 컷.
믿음이 빨리 챙겨.
야, 동도 발휘해봐.
원컷.
격수부터, 왜 안 붙어, 격수.
동, 조용히라 왔잖아요.
좀, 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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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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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해율이, 해율이, 해율이 직 찍어놨어. 자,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자, 조용해라. 야, 지, 야, 징쳐, 징. 따로 치지 말고. 징쳐. 조용해라, 조용해라.
턴,
돈 들어갔다.
죽었다, 이거. 죽었다, 이거.
한 번 더 들어왔다.
자, 컴퓨.
한 번 더 들어왔다. 컴퓨. 어, 예.
야, 죽었어. 아, 뭐야. 야, 떴다, 떴다.
자,
야, 잡지 마.
어, 들어와, 들어와.
볼트 잡지 마. 발이서, 발이. 잡지 마, 발이.
하디글,
샤디글.
샤디글, 샤디글.
발이서, 발이. 샤디글 턴 넣었어.
샤디글. 끝났어요.
발이서, 발이. 잡지 마. 야, 계속 온다, 애들.
나이스샷.
닌텐도 있어. 야, 야, 발이, 발이. 발이서. 같이
같이, 같이.
다츠, 다츠.
왔다. 같이 턴 넣었다. 야, 빨리 죽였다, 이거. 같이 턴 넣었다.
저도 턴 들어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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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뒤에 아수라 해율, 뒤에 해율.
아니, 뭐,
야, 됐어. 야, 발이서 딜 하지 마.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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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딜 하지 마, 제막에. 잡지 마.
길막, 길막.
야, 원거리들 딜하고 있어. 지금 딜.
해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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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율.
자, 해, 여신이, 여신이.
여신이, 여신이.
야, 구, 야, 구검이 왔다. 구천 구검 왔다.
여신이 턴 들어왔어요. 여신이 턴 들어왔어. 여신이 턴 들어왔어요.
야, 구천 구검 왔다고 조심해.
여신 한 번 더 들어왔어.
조심해. 구검이 왔어. 야, 베레, 베레, 야, 구검이 왔어.
구검이, 구검이.
구검이 날려. 구검 치고 있어, 지금. 지금 찍었어, 구검이. 구검이 쳐, 구검이.
칼질 안
찍혔어, 구검이 찍혔어,
구검이, 야,
돼, 칼질 안 돼.
찍혔어.
칼질 안 돼.
구검이만 날려.
야, 구검이 왔어.
그거면 간다, 간다, 간다.
천이.
야, 눈 바꿔. 자.
해율이, 해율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해, 조용히라, 조용히라. 조용히라 찍었어.
도끼, 아, 도끼질.
자, 도끼질. 야, 턴 걸었다, 도끼질.
턴 들어왔어요.
어, 나이스.
같이.
야, 닌텐도, 닌텐도.
같이, 같이.
닌텐도, 닌텐도.
같이.
닌텐도 턴 걸었어. 닌텐도 턴 걸었어.
그, 뒤졌어요.
오케이, 죽었다.
닌텐도 뒤졌어요.
자.
여신이, 여신이, 여신이.
구천구검, 구천구검, 아니, 구천구검.
천이, 천이.
어.
구검이부터 날려야 돼, 구검이.
네.
구검이 맞춰, 구검이.
구공이 먼저 가요. 구공이 먼저.
무조건 구검이 날려야 돼. 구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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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구검이. 원거리 둘이나 있어가지고 구검이 누가 아플 거예요. 오래 못 버텨.
못 버텨. 다, 다.
아, 칼 안 나온다, 칼 안 나온다.
알았어. 뒤에, 뒤에.
차지를, 차지를.
자, 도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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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질. 우리 파 도끼질.
도끼질!
도, 도끼질, 도끼질. 나이스.
해율이.
아스라 해율이. 아, 조용히라, 조용히라, 조용히라.
해우리 턴 들어왔어요. 해우리 턴 들어왔어.
어, 해율이 턴, 해율이 턴.
해우리 컴퓨 였어요. 컴퓨 였어요. 그거 컴퓨터 해줘.
해율이, 해율이, 해율이.
해우리 컴퓨. 아샤.
아씨.
나이스.
뒤에 위에 조용히라, 조용히라. 위에 조용히라 있잖아요. 조용히라 턴 줘요.
조용히라, 조용히라. 오케이, 턴 넣었다.
컴퓨, 컴퓨. 자,
오케이, 나이스. 야,
나이스.
엠쓰리요, 엠쓰리.
야, 딜해. 딜해, 딜, 딜.
엠쓰리요.
야, 딜해라, 딜.
아, 왜 때려?
야, 드래키 딜해, 드래키 딜. 칼 청구했다, 생각해보니까. 아, 나 미안하다. 야, 자꾸 테레. 자꾸 베레, 자꾸 베르. 아, 미안하다.
왜요?
이거 쳐.
자꾸 배를 왜 해요? 좀 다리 쓰다 가지.
어, 그래, 발이 쏘고, 발이 쏘고 있어. 나 이것 좀 하고. 아, 칼. 아우, 미치겠네. 가고 일단 빨리, 그거. 적 있냐, 없냐?
알았어요.
없어요, 없어.
오케이.
먹어요, 먹어.
그거,
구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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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천이.
천이, 천이, 천이,
아, 뭐야.
구천이. 야, 턴 넣었다. 와, 갑자기 턴 들어갔다, 씨. 살벌하다. 나 오랜만에 들어갔다.
뒤진다, 뒤진다, 뒤진다. 왔다, 왔다.
아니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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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안 죽어. 도발, 이거 도발 한번 들어가고.
컴퓨였어요. 컴퓨였어요. 컴퓨, 컴퓨 좀, 컴퓨 좀. 도발이나 컴퓨 좀. 누가.
오케이, 도발 들어갔다. 아, 까비.
아.
어. 왔다, 국천이.
구천이, 구천이, 구천이,
북수 왔다, 북수. 북수로 왔다, 북수. 턴 또 들어갔어. 미쳤다, 오늘 턴. 야, 턴 지렸다, 오늘. 턴 바로 들어간다.
컴퓨였어요, 저. 컴퓨 한 번 더 넣었어요.
아무것도 없어.
캔슬 맞아라, 캔슬 맞아라, 캔슬 맞아라.
아.
아, 안 들어가네.
아.
아, 야, 방금 복수, 야, 방금 복수 나왔어. 어, 여기 발이 서봐. 어. 복수냐, 이 새끼. 뭐냐? 오케이. 야, 구천이 왔다, 구천이.
구천이.
천이, 천이.
구천이. 어, 방심하는 사이에 온다, 구천이.
구천이, 구천이.
어, 나 죽는다, 죽는다.
어, 구천이, 야, 야, 이무기, 이무기, 이무기. 야, 이무기 뮨 없잖아. 아, 뮤, 무기 뮨 없어. 아, 무기 뮨 없다. 뮨 빠져버렸어.
죽었어요?
어, 무기 죽었어.
와, 구천이 세기는
와, 그,
야,
세네.
그 와중에 날 죽이고 가네요. 아, 대단하다, 씨.
중발이네.
야, 왔다. 어, 중발이야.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야, 두잔이 뭐해? 놀고 있다. 어, 칼질해. 칼질해라, 칼질. 야, 예슬이, 예슬이 뷴.
아, 아랑사또 게리 왜 갔어? 아, 죽었어.
예슬이, 어, 턴 들어갔다. 턴 들어갔어. 왜 죽어? 어디서 죽었어?
아랑사또 게리 중입을 왜 갔어요? 왔어, 잘 때리고 왔어.
구천이, 구천이,
동위로 어디 가요? 동위로, 동위로. 한 명만.
아니야, 아니야.
구천이, 구천이.
아, 동입에 지금 구천이, 구천이야, 구천이.
아니, 한 명만 와주라고요.
구천이.
한 명만 와주라고요.
아, 못 간다고 구천이 있다고 지금. 야, 림마 베르. 아, 저기 중이, 텔, 텔지하면 안 돼, 저기. 다 딴 데로 떨어져.
걸어가, 어, 구천이.
야, 뒤에 구천이.
베르.
베레, 승진이 베레. 야, 승진이 죽는다.
베르요, 베르, 그냥 다.
너, 어, 베레했어? 야, 베레, 베레. 여기 다, 어, 다 베레했어?
Somewhere unseen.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